안녕하세요. 타타오입니다. 오늘이 한 해의 마지막 절기라는 대한입니다. 그런데 보통은 소한의 얼음이 대한에 녹기 시작한다고도 하죠. 마지막 절기라니. 그렇다면 아직 작년이 지나지 않았군요. 다른 말로 하면 올해가 아직 오지 않았네요. 뭔가 새로이 다짐하기 아직 늦지 않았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어땠어요? 올 한 해 많이 추우셨나요? 추위는 온도계에서 오는 것이 아니며 바깥의 스산한 바람에서 오는 것도 아닐 겁니다. 우리 지갑 속의 공허함에서 오는 그런 추운 바람이 있기도 하죠. 그리고 더더욱 추운 건 우리 마음의 얇음 때문입니다. 남송시대에 시인 육우가 있었어요. 육우. 그가 봄날 뒷산을 거닐다가 어디선가 장구소리, 퉁소소리를 아타키 멀리서 들려오는 거지만 듣게 되었어요. 그 소리에 자기도 모르게 이끌려서 그는 산속 깊이 접어들게 되었는데요. 이게 웬일? 갈수록 산은 울창해지고 길은 좁아지면서 햇살도 들지 않을 정도로 컴컴해지는 것이었습니다. 산속에서 길을 잃으면 얼마나 황당한지 아시죠? 그가 한동안 헤매이면서 시 한 수가 절로 튀어났습니다. 산중 수복 의무로. 산은 첩첩하고 물은 겹겹이라 길이 없을 것 같은데. 그는 이 뒷길을 잊지 못했습니다. 계속 살길을 찾아 가고 또 가야 했으니까요. 배가 고파서 뱃가죽은 등짝에 달라붙고 숨은 차올라서 허걱거리면서도 살아서 나가야 된다는 일념으로 걷고 또 걸을 수밖에요. 그러다가 머리 푼 귀신처럼 버들잎이 늘어진 버드나무 숲을 지나게 되었어요. 햇살도 안 들고 캄캄했다고 해요. 얼굴에 길고 긴 버들잎이 사르르 스치면서 머금었던 축축한 이슬로 얼굴을 씻어주었습니다. 그러다가 침침한 버들잎 사이로 문득 환한 분홍빛 영산홍이 얼핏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노란 개나리들이 자욱하게 이어졌습니다. 육우는 눈이 번쩍 뜨이면서 반가운 마음에 걸음을 재촉했고 마침내 길고 긴 어두운 산길을 빠져나와서 한 마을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을 보게 되었는데 그들은 피리와 북소리를 내면서 술과 음식을 장만하여 봄제사를 지내는 중이었습니다. 말하자면 마을 축제죠. 육우 입장에서는 어쨌든 사람을 본다는 것이 얼마나 안심되고 기뻤을까요? 그 순간 막혔던 시 한 수가 마저 입에서 튀어나왔습니다. 앞에 것부터 해보면 산중수복 의무로 산은 첩첩하고 물은 겹겹이라 길이 없을 것 같은데 유암 화명 우일촌이라 버들잎 어둠을 지나 꽃이 환한 곳에 다시 한 마을이 있네. 기가 막히죠? 이 시가 천고에 유전되어 오는 그의 명시 중에 한 부분을 이뤘습니다. 나중에 그 전체 시도 올려드릴게요. 이 시의 이 부분은 왜 이렇게 사랑받고 인구에 회자되었을까요? 누구나 살면서 칠흑같이 힘든 나날이 있게 마련이니까요. 그 끝이 없을 것 같던 터널 속. 하지만 그 뒤에 반드시 환한 바깥을 맞이하게 되죠. 그것은 다가오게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이 사람들의 고통, 사람들의 아픔을 위로해주는 것이겠지요. 그리고 참을 가치를 주는 것이겠지요. 유구는 그 마을에서 사람들의 환영을 받았고 따뜻하게 닭고기와 돼지고기에 농주까지 대접받으면서 새로운 벗들도 이웃들도 사귀게 되었습니다. 당신도 뼛속까지 스미는 추위를 맛보고 계신가요? 지금 대한입니다. 겨울의 끝이며 낡은 해의 마지막입니다. 이제 다음에 다가올 것은 양춘가절이지요. 이 어둠의 터널이 지겹다고 해서 뒤로 되돌아가는 우를 범하지만 마시길. 그 길이 훨씬 멉니다. 앞으로 나아가세요. 주인공의 걸음으로 보무당당히 뚜벅뚜벅 나아가세요. 그 걸음을 즐기면서 유암 화명 우일촌. 오늘 당신께 드리는 제 조촐한 마음입니다.